안녕하세요. 오늘 새로운 간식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게 동원에서 나온 뉴트리플랜. 궁디팡팡 갔다가 <laughs> 이것도 사왔는데 <laughs> 츄르가 원래 하나에 14g이잖아요. 근데 이게 30g이거든요. 거의 2배 정도 양 되는 거고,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먹여봤는데 진짜 허겁지겁 먹어요. 후추 먹방 보여드릴게요. 마따따비가 들어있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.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동원의 건강함을 담았어요. 골라봐. 슥 안 해줘.
역시 동원은 참치지.
참치 한번 먹여볼게요. 응? <laughs> 이거 사람 건데? 맛있겠다. 고양이에게 직접 급여가 가능한 교감형 영양 간식이. 슉슉슉. 엄청 많아, 엄청 많아. 놀랬어? <laughs> 뒷걸음질 치네? 저 참치, 캔 참치랑 이거 진짜 김치찌개에 넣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양이 이렇게 많아요. 거의 뭐 3배 같죠? 후추 손 주세요. 오른손. 이거 왼손, 오른손. 아이고 예뻐. 왼손 주세요. 옳지, 잘했다. 뭐야? 뭐야, 무슨 일이야? 아, 여러분. 아니, 이게 이렇게 찍어주면 먹어요.
교감형 간식인 게 확실해.
아, 그럼 이렇게 줄게. 후추야. 이렇게 하면 너가 먹기 편하겠지? 교감을 해야 합니다. 잘 먹네. 아, 이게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나 봐. 웃긴다.
다묘 가정에서는 요거 하나 짜서 쓰레기도 덜 나오고 좋을 것 같은데.
아, 누나가 이거 계속 해줘야 돼?